안녕하세요. 사소함에서 위대함을 발견, 탄생 도와주는 이경랑입니다. 오늘은 저번 시간에 했던 언어 발달의 연속 선상에서 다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현대 신경 언어학은 아이가 무엇인가를 붙잡는 능력과 말하는 능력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연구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실을 염두에 두고 있다면 아이가 어떻게 걷고 어떻게 몸을 사용하는지 잘 지켜봐야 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아이가 점점 자라면서 발달해 가는 언어 능력이 어떤 특징이 있는지, 그리고 걷는 것과 말하는 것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는지를 살펴볼 수 있을 것입니다. 전통적인 방법으로 치료를 하던 슈타이너가 말하는 발도르프 교육에 근거하여서 치료를 하건 또는 치료 교육에 관련해서 치료를 하던 어떤 지침서에 상관이 없이 물리치료사나 언어치료사는 이 관계를 보다 잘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내일은 어떤 치료 과정에서 어떻게 치료가 가능한지를 살펴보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